어제 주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9월 6일 월요일입니다. 9월 6일 새벽기도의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23장 찬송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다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고정케 하셨네.
오늘 말씀은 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에서 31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의에 대한 말씀입니다. 율법을 가지고 있는 자가 의로운 자가 아니라 율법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었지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유대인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들이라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율법의 말씀을 맡았지만 그 말씀대로 행하지 못했고 사명에 충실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이 율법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율법은 우리가 죄인인 것을 또 깨닫게 해준다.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의와 관련된 것, 율법 외에 또 다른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지요. 이게 바로 복음이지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 말고 하나님께서 따로 또 세우신 하나님의 의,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21절에 그래 말씀하고 있죠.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의죠. 아니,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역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의롭다 인정을 해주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복음이고 이것이 은혜입니다. 22절에 그래서 이 의는 차별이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는 것. 유대인이라고 해서 이방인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차별을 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이 점을 설명하지요. 그래서 23절에 모든 사람, 이 모든 사람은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가릴 것 없이 이런 뜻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현실이고 우리가 처해 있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 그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24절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여러분, 여기에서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죠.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입니다. 그 말이 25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간과하신다. 예수님의 속량의 그 제물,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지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형벌이 지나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화목 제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은혜입니다. 24절에 나오고 있죠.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율법을 행함으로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 아니라 값없이 예수님께서 값을 치르셨지요. 값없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내셨지요. 뿐만 아니라 26절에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은 그 누구도 훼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수 있었던 것, 예수님의 속량, 예수님의 대속, 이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27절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한 일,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 이 하나님의 사랑, 이것 생각하면 우리가 자랑해서는 안 되고 더욱 겸손히 하나님을 섬겨드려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28절에 다시 한 번 더 분명히 말씀하지요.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가 아무도 없지요.
이제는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와 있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된 것이지요. 이 은혜를 생각하면서 더욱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가 있죠. 율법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율법이 파기되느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럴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 율법이 우리를 의롭다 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들은 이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더 달려가지요. 이것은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의롭다 하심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의 표현이지요. 이제 마땅히 의롭게 된 사람으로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율법의 말씀은 여전히 필요한 겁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죠. 이제 우리가 의인이 되었기 때문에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역할을 이제 이 율법이 감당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 성경은 그것을 결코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던 죄인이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육체가 아무도 없었는데 모두가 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자들이었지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을 의롭다 인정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은혜며 선물인 줄 압니다. 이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해주시고 믿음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도리어 겸손히 주님을 섬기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비록 율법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의롭게 된 저희들 이제 율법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율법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대로 감사함으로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김평옥 집사님 또 안면 신경수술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손길을, 의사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잘 수술을 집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집사님 또 잘 수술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또 병중에 계시는 분들, 몸이 연약한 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은혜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